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한국의 스위스, 해피초원목장입니다.
있는 거죠?
이곳 해피초원목장의 입장료는 육천 원입니다.
금이야.
입장할 때 토끼 먹이를 주는 게 특이한데요. 해피초원목장은 크게 동물 체험 공간과 방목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장하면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토끼우리. 이곳에서 입장할 때 받은 토끼 먹이를 줄 수 있다는데요.
토끼야.
이른 아침에 방문했더니 토끼들이 잠을 자고 있네요.
토끼가 자는데? 어떡하지?
이처럼 해피초원목장에서는 소, 양 등 다양한 동물들에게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당나귀 타기 체험도 있습니다.
해피초원 목장은 이제 입장하시면 이렇게 동물들이 있는 곳이 있고, 해피초원 목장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죠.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인스타그램 사진의 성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방목장 가는 길.
약 십오 분간 방목장을 오르면 포토존에 갈 수 있다는데요. 포토존에 가는 길도 재밌어 보입니다.
그 강원도 평창의 양떼목장 같은 스케일은 아닙니다만 포토존으로 가는 길에 수많은 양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녕. 애들이 사람을 많이 봐서 그런지 도망치지는 않는군요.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당황스럽네요.
들판을 자유롭게 다니는 양들이 참 평화로워 보이네요. 가까이서 양을 볼 수 있다니 굉장하지 않나요?
이 정도 가면 적당하지 않을까? 와, 대단하네요. 양들이 참 평화로워 보입니다. 양들을 지나치어서 이런 길을 조금만 더 오르시면 평지가 나올 겁니다. 조금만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절반 정도 왔습니다. 드디어 앞에 춘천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춘천호는 이제 춘천의 삼 대 호수라고 불릴 수가 있지요. 여기에서 해피초원 목장에서 바라보는 그 춘천호가 마치 스위스 인터라켄의 풍경과 비슷하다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도 한국의 스위스를 검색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이 이 장소가 나오게 돼 있어요.
포토존 가는 길에 신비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한우들이 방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유롭게 풀을 뜯고 있는 한우들, 참 평화로워 보이죠? 하지만 전기목책이 있으니 가까이 가시면 안 됩니다. 드디어 한국의 스위스, 해피초원목장 포토존에 도착! 우와, 정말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릴 만큼 경관이 뛰어나네요. 춘천호와 주변 산세가 어우러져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렇게 사진을 또 많이 찍어서 올리시더라고요. 인생샷이 잘 나온다 등. 한번 이게 또 잘 나오는지 또 찍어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좀 직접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배고파질 시간이 됐습니다.
수제 한우버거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해피초원 목장에서 꼭 먹어봐야 한다는 음식이 있다는데요.
가볼게요.
과연 어떤 음식일까요?
네, 한우버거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네.
빵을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 해피초원목장 한우버거.
백 퍼센트 강원 한우로 만든 해피초원 목장의 수제버거입니다. 생각보다 큰 편이어서 반으로 잘라달라고 했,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큰 편이네요.
맛은 과연 어떨까요?
버거 맛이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양한 즐길거리가 가득한 해피초원목장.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새들이 소를 괴롭혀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